난 도봉 형이랑 친하게 있어서 그 사람 난 진짜 싫었어.
음,
아니 왜 싫었냐면, 아니 한 번은 이런 적이 있었어요. <laughs> 그 형이 나만 보면 맨날 그러는 거야.
음.
어링아 너는 한예슬 닮았다고.
어, 기억나.
기억나지? 맨날 나만 보면 어링아 너는 한예슬이랑 너무 닮았어.
<laughs> 맞아, 맞아.
너는 한예슬이랑 판박이야. 어떻게 너만 보면 한예슬이 생각나. 맨날 그러는 거야.
맞아.
그래서 솔직히 나는 민망하더라고. 자꾸 그러니까.
음, 음, 음.
근데 그래도 솔직히 한예슬이랑 닮았다고 하면 그거 엄청난 칭찬이잖아.
어, 칭찬이지.
나는 인정을 못해도.
어, 맞아, 맞아.
그렇게 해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이랬어.
그 정도로 예쁘다. 그런 얘기니까.
근데 그 형이 어느 날 이제 이 게이 바닥에서 좀 유명한 사람이랑 연애를 한 거예요.
어, <laughs>
그리고 나서 페이스북에다가 글을 올린 거야. 자기가 누구랑 연애를 합니다 이렇게. 그래서 딱 올렸는데 그리고 나서 나한테 전화가 온 거야.
어, 봤어. 음,
전화 딱 오더니 따릉따릉 뜬금없이 전화를 한 거야. 해가지고 어링아 잘 지내니? 이러더라고. 그래서 내가 네 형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그랬더니 뭐 도봉 형 얘기도 하고 막 이러다 갑자기 뜬금없이 나한테 그러는 거야.
음.
어링아 너 한예슬 안 닮았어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네? 네?
어이가 없어.
이랬어. 그랬더니 그래 너 한예슬 안 닮았다고 갑자기 뜬금없이 술 먹고 나한테 그러는 거야. 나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내가 너무 당황을 한 거야. 너무 뜬금없으니까. 그리고 나서 전화를 끊었어.
당하면은,
그리고 나서 나 진짜 이 형 도라인가?
음,
미친 거 아닌가? 막 이랬어. 그러고 있다가 한 일주일쯤 지났나? 페이스북에 또 올라온 거야. 둘이 헤어졌다고. 그러고 나서 나한테 전화가 온 거야.
봤어.
안 받으려다가 기분 나빴는데 받았어. 그랬더니 내가 왜 그러세요? 그랬더니 어링아 잘 지내지? 나 뭐 오랜만에 연락했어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네 형 왜 그러신데? 그랬더니 아니 너 한예슬 닮았어 <laughs> 이러는 거야.
뭐 하자는 거야?
아니 그래서 내가 너무 화가 나가지고 그 형한테 형 정말 죄송한데요 한예슬을 닮았는지 안 닮았는지 저 궁금하지 않고요.
그니까.
저 한예슬 닮았다고 생각한 적도 없고 형 혼자 계속 닮았다고 자꾸 그러시는데 정말 죄송한데 정말 이런 얘기 하시면 전화하지 마세요 이러고 나서 그 형이랑 나랑 연락 안 하잖아.
어, 맞아. 또라이 걔도.
<laughs> 너무 어이가 없는 거야. 도라인 줄 알았어.
아유, 걔도 진짜 비정상이야.
아니, 그래가지고 나 그 한예슬 드립 칠 때 진짜 기분 더러웠잖아.
그러니까 좀 아닌 것 같아.
나한테 시비 거는 줄 알았어. 나 솔직히 속으로 무슨 생각했는 줄 알아? 나랑 한 번 하자는 건가? 이 생각했다니까?
싸우자는 거지, 그거.
그 형, 그리고 옛날에 기억나? 그 유명한 와땡땡 클럽에서 스테이지에서 똥 싸가지고, 그 형 출입금지 당했잖아.
어, 클럽에서
너 알아?
알아.
그 형이 나 몰랐는데 그 다음날 도봉 형한테 연락이 온 거야. 어떡하냐고. 그래서 왜 뭐 때문에 이랬더니 자기도 이제 그 유명 게이 클럽, 지금은 없어진 클럽이에요. 거기 이제 못 가게 됐대. 근데 왜 거길 못 가게 됐는데 그랬더니 갑자기 그 형이 아까 그 한예슬 드립친 형이 막 이렇게 춤을 추다가 갑자기 스테이지로 막 올라와서 봉에서 막 부비부비 하더니 갑자기 섹시하게 추다가 갑자기 바지를 쑥 내리고 똥을 쌌다는 거야.
너 혹시 그 얘기 들었니? 똥 쌌단 얘기.
들었지.
<laughs> 그래서 어머 그래가지고 완전 난리가 났었던 거야.
스테이지에서 다들 소리 지르고 막 나가고 난리 났었어.
그 썰 그랬잖아.
그래.
산증인들 두 명.
아 그때 너 있었니?
나 있었지.
어머, 아, 그래 형은 완전 옆에 있었다며. 똥 쌌. 아 근데 똥 싸 똥이 왜? 아 술 먹고 바지.
나는
아니 그날 어디냐면 내 기억을 해.
어.
<laughs> 봉에서 클럽 잡고 막 이러고 놀다가 갑자기 막 바지를 확 내리는 거야.
어. 갑자기 1초의 망설임도 없이?
어, 맞아. 어.
네, 그러더니
똥을 싸려고 막 부지직 하려고 하는 차이에 내 안형이 그 형이 말려가지고 했던 거지.
아, 안 쌌어 그럼?
말려서.
안 쌌지.
쌌다던데?
아니야, 아니,
안 쌌어.
싸가지고 막
쌌어.
쌌다고 나 안 쌌다 들었는데?
싸가지고 거기는 사장이 <laughs> 너 그때
나 안 쌌다 들었는데?
아니야, 그때 싸가지고 그 거기 사장님이 엄청 걔한테
있었다는 거 아니야? 있었어? 죽여버린다고.
영자?
화냈어.
어.
어, 그래서
그 사장이 영자잖아, 이름이 영자.
아니,
아니 그 똥 싼 사람이 영자잖아.
그래, 둘 다 영자야.
아, 둘 다 영자야? 진짜? 어머.
둘 다 영자야.
그래가지고 어머. 그래가지고 죽여버린다고. 너 다음부터 오면은.
죽여버린다고. 그래서 그날 손님들 거기 있던 손님들 막 비명 지르면서 막
그래. <laughs> 야! 똥 쌌다고 막 나가고 난리 났었다고.
다 빠져나가고 나 무슨 바이러스 뚝 떨어진 줄 알았어.
<laughs> 어머, 코스님 구독 감사합니다.
구독 빨리 해주세요.